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2024 타경 71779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 1075번지 2호 소재 지하 1층 지상 4층의 아이하우스 제B동 4층 제401호 전용면적 18.05평 대지권 16.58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억 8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5월 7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8,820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 성석 삼거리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아파트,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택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서측으로 노폭 약 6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3년 11월 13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의 아이하우스, 제B동 4층 제401호로 외벽은 드라이비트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 마감이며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개별 난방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계획관리지역 내 자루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4층의 아이하우스, 제B동 4층 제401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